자, 오늘이 제가 방송한 지 90일 되는 날입니다. 방송한 90일이라 벌써 됐고요. 저도 신기하네요. 그리고 90일 동안 단 한 번도 결석을 안 했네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 90일 수익을 보는 날입니다. 네, 첫 번째 30일 때 수익이 총 수입이 유튜브에서 빵원이 나왔고요. 투네이션에서 52,000원, 아프리카에서 25,462원. 그래서 첫 달 30일 때 77,462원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60일 때는 유튜브에서 4.75달러 나왔고요. 58일차에 제가 유튜브에서 수익 창출이 시작되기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유튜브에서 4.75달러가 나왔고요. 그때 당시 원화로 6,000원 정도 나왔고, 투네이션에서 23만 8,000원 나왔고, 아프리카에서 33,651원이 나왔는데, 이거 첫 달하고 두 번째 달하고 이거 합친 금액이라서, 네, 두 번째 달 수익은 19만 4,189원이 나왔네요. 자, 오늘 60일 공개하는 날인데요. 일단 유튜브 이제 수익이 창출이 됩니다. 유튜브 여러분들이 봐주시고 해주시면 저한테 수익이 들어옵니다. 자, 유튜브 수익입니다. 유튜브 수익은 지금 추정 수익이라고 적혀있는 154.83달러네요. 유튜브 수익은 지금까지 154.83달러고요. 이거를 원화로 계산을 해야 되죠. 네이버로 가봐야 되겠죠. 154.84달러 치면 19만 2,600원 나오네요. 맞죠? 맞나요? 19만 2,600. 19만 2,600. 아프리카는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네요. 와, 되게 많네요. 아프리카. 그럼 30일 동안 방송해가지고 이게 6달러, 이게 6,000원이었어요. 6,000원 빼면 한 18만원? 18만 6천원 정도 나온 거네요. 한 달 동안 그냥 방송만 해갖고 아무것도 안 하고 방송만 했는데, 와, 좋네요. 네, 투네이션 볼게요. 투네이션은 아까 전에 내가 틀어놨는데, 아, 투네이션입니다. 투네이션은 여러분들께서 후원을 많이 해주셔서 합니다. 자, 투네이션 총 합의 37만 2천원이네요. 맞나요? 맞죠? 37만 2천원. 후원 횟수도 나오네요. 169번 후원 횟수를 받았고, 구독자도 나오네요. 신기한데.
37만 2천 원. 이건 총 합이라서 아마 이거하고 이하고 빼야 될 겁니다. 이하고 이하고 빼게 되면 이번 달에 투네이션 받은 게 13만 4천 원이네요. 잘하죠? 계산 잘하죠? <laughs> 자, 아프리카도 지금 제가 동시 송출을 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수익은 780원은 이번 달 수익인데, 이거를 저번 날에 보는 방법을 알았는데, 수익 분석. 여기 있네요. 3월 달에 24,000원. 이때는 별풍선을 좀 받아서 그런가? 네. 4월 달에는 7,600원. 5월 달에는 5,760원. 지금 6월 달 6월 5일인데 780원. 네. 별풍선 받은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이게 다 광고 수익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총이 33,884원이네요. 38,884원이고요. 그래서 이게 아프리카에 얘를 빼면 되겠죠. 얘를 빼면 얼만가요? 5,233원인가요? 이 가로친 부분이 다 이번 달 수익이 되는 거죠. 맞죠? 그래서 1일부터 90일까지 총 합이 계산기 나와라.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19만 2,600원 더하기 37만 2,000원 더하기 38,884원 이러면 총합이 지금 60만 3,400 얼마였죠? 488원이네요. 네. 자, 1일부터 60일까지 총 수익이 60만 3,484원이네요. 근데 되게 많은데요? <laughs> 생각보다 되게 많네요. 네. 이런 숫자가 나올 줄은 몰랐네요.
그럼 조만간에 제가 컴퓨터 투자 이거 방송하면서 수익이 있었거든요. 아, 수익이란다. 방송하면서 대략 한 200만원 가까이, 뭐 컴퓨터하고 방송 뭐 세팅하면서 뭐 이래갖고 200만원 가까이 투자를 했는데, 투자 비용 1년 안에 뽑아낼 것 같네요. 1년 안에 뽑아낼 것 같네요. 그래서 3월달, 60일에서 그냥 한 달 동안 수익이, 이걸 계산해 보면, 지우면 18만 6천원 더하기 13만 4천원 더하기 5,233원, 32만, 성우님께서 적어주셨네요. 32만 5,233원이 됩니다. 아무래도 지금 유튜브에서 이제 수익이 발생을 하니까, 네, 유튜브에서 지금 수익이 발생을 하니까 지금 투네이션, 이달에는 투네이션을 되게 많이 받은 것 같네요. 맞죠? 이날은 투네이션 되게 많이 받았는데, 그래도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수익이 나오니까 가격대가 많이 높아지는 것 같네요. 그래서 첫 달에 7만원, 7만 7천원, 두 번째 달에 19만 4천원, 세 번째 달에 32만 5천원. 네, 점점 발전을 하고 있네요. 다들 여러분들 덕이니 감사합니다. 항상 저도 이게 궁금했어요. 다른 사람들 방송을 보면서, 아, 저 유튜브는 한 달에 얼마 벌까? 근데 대놓고 물어보지도 못하고 정확한 정보를 알려주지도 않으실 거고, 그래서 정말 궁금해서 저도 이거를 한번 해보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이걸 해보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제게 뭐 후원을 주셔도 제게 도움은 되지만은 뭐 방송도 많이 봐주시고, 그것만 방송을 봐주시고 클릭만 해주신다는 그 자체부터도, 네, 제게는 뭐 도움이 되는 거니까 항상 감사드리고, 부족한데, 네, 항상 많은 분들 와주셔서 채팅 치워주시고 저랑 놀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고요. 저는 지금 이 방송을 1년간 해볼 거라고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1년 동안, 네, 해볼 거라고 지금 목표를 잡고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는 아직까지 많이 재밌어요. 많이 재밌는데 1년 딱 됐을 때 재미가 없거나 이게 방송이 답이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네, 저는 안 할 생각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되게 재밌어서 <laughs> 아마 계속 할 것 같긴 한데, 네, 그래도 재밌게 놀면서 이렇게 수익이 난다는 게 되게 신기하긴 하네요.
제일 처음부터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라서. 아, 그리고 이 수익을 어떻게 하냐, 이것도 뭐 앞에 방송 못 보셨던 분들 계실 건데 처음부터 정해놨습니다. 수익금의 10%는 무조건 기부할 거고요. 아직까지 수익금이 너무 작아가지고 아직까지 기부를 아직까지 안 하고 있어요. 예, 수익금 10%는 무조건 일단은 기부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 수익금에 대해서 또 10%는 세금을 내야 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금액이 작아서 세금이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니까 만약에 세금을 내야 된다고 하면 일단 그래서 보류를 해놨습니다. 만약에 세금이 안 나온다고 하면 이렇게 두 개 묶어 가지고 수익금의 20%를 기부를 할 겁니다. 예, 그리고 수익금의 30%, 수익금의 30%는 방송 컨텐츠 쪽으로 비용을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제가 이거는 계속 지금 뭐 생각을 하고 있는 건데, 뭐 대리 컨텐츠 맡겨주시는 분들 커피값을 주든가 아니면 다른 분들은 뭐 제 캐릭비 육성비에 쓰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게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계속 고민 중이니까 이게 그걸 할 거고요. 그리고 수익금의 50%는 제가 먹을 겁니다. 앞에서 말했다시피 제가 이거 방송하면서 200만 원 투자하고 들어왔습니다. <laughs> 컴퓨터도 샀고요. 네? 마이크도 샀고요. 이어폰도 샀고요. 별의별 거 많이 샀어요. 예? 그리고 더 구매해야 될 거 캠도 지금 2만원짜리 캠을 쓰고 있어가지고, 근데 이거 캠 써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조명을 솔직히 좀 썼으면 좋겠어요. 보시면 이렇게 하면 제 얼굴이 환해 보여요. 근데 이걸 끄잖아요? 사람이 되게 칙칙해 보여요. <laughs> 조명판도 여기 하나 딱 달아놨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조명판하고 반사판하고 뭐 뒤에 배경 크로마키 뭐 이거 지우는 거 이거 그러니까 생각 중인데 이거 할 거고. 아무튼 이 금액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제가 아마 수익 기부하는데도 여러분들하고 의논을 해서 아마 기부하는데 정할 거고요. 이 수익금의 30%는 어떻게 방송 컨텐츠 부분에서 지금 어떻게 할 생각이긴 한데, 이건 잘 제가 연구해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50%는 제가 먹을 겁니다. 저도 먹어야 되고, 저도 살라고 방송하는 거라고 적혀 있죠. 네. <laughs> 저도 아유, 저도 감사합니다.
선부장님 구독 감사합니다. 복 받으세요.
네, 저도 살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도, 그리고 솔직히 어머니 코로나 터지나서 어머니 용돈 안 드린 지가 되게 오래된 것 같긴 해요. 어머니 용돈도 드리고 싶고요. 네, 이렇게 지금 1일부터 90일까지 수익이 이렇게 나왔다 라는 걸 여러분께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네. 그리고 다시 한번 부족한데 많이 봐주시고 많은 조언해 주시고, 네. 그리고 저랑 밤 늦은 시간까지 같이 채팅해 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그냥 더 재밌게 더 열심히 해볼 생각이니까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뿅!